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황금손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섹터 뭘까요? 이 제약바이오죠. 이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HLB. 오늘은 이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 HLB 요즘 뭐 이슈도 많고 호재거리도 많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뭐 이슈 체크랑 그다음 차트 분석을 해서 이 에이치엘비가 얼만큼 성장을 할지, 그리고 어느 정도 가격까지 올라갈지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HLB 뭐 가볍게 보면요, 현재 팔만 칠천사백 원에 형성이 돼 있고, 지금 시총 같은 경우에는 약 십일조 사천억 원, 현재 코스닥 삼 위 종목입니다. 원래 한 십이조 정도 됐는데 최근에 좀 빠졌다가 다시 좀 올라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최근에 이 알테오젠이 이 코스닥 일 위를 탈환을 하면서 최근에 이 제약바이오 관련 섹터들이 굉장히 많은 강세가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최근에도 에이치엘비가 뭐 빠졌다가 올라갔다 여러 번 반복은 하지만, 현재 차트를 분석하겠지만 현재 이제 수렴 구간에 있기 때문에 이제 위든 아래든 어느 정도 이제 방향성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 제약바이오 섹터가 뭐 대부분 강세지만 이 에이치엘비가 강세인 이유가 뭐냐면, 최근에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신고가 달성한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제 하반기, 하반기에 이 바이오시밀러, 이 복제약들 있죠. 이 특허권 만료되는 이 약들이 이십삼 년도부터 약 십 년간 삼십삼 년까지 많이 풀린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어중이 떠중이 약품이 풀리는 게 아니고 이 블록버스터급 이런 조단위 매출을 이뤄낸 이런 약들이 한 오십사 개 정도가 풀린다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제약바이오 관련 이런 회사들이 이 블록버스, 블록버스터급의 이런 약품들을 뭐 개발하거나 출시하기 위해서 이제 눈을 부르키고 달려들 겁니다. 게다가 지금 이제 금리도 이제 구월달, 이번 구월달에 금리 인하를 할 텐데 지금 뭐 오십 비피가 되냐, 뭐 이십오 비피가 되냐, 지금 요렇게 나오고 있는데, 어제 뭐 지표 발표를 했죠. 그리고 이번 주에 뭐 실업 청구 수당이나 고용 지표도 발표하는데, 현재까지 봤을 때 뭐 오십오 대 사십오로 약 이십오 비피가 떨어지는 게 좀 높긴 하지만 그래도 오십 비피를 기대는 해볼 수 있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제약바이오는 이 금리 수혜주로 지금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다 강세가 이어질 거다 라고 보시면 되고, 왜 금리랑 이 제약바이오랑 연결이 되는지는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차, <clears throat> 일단 차트를 보면요, 이 고점을 돌파를, 신고점을 달성을 하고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상승이 보여졌는데 지금 이 갭을 딱 채운 모습이고요. 그리고 현재는 지금 여기까지는 이제 끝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새롭게 차트를 만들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지금 요렇게 수렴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 수렴 같은 경우에는 위로든 아래로든 오십 퍼센트 확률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수치이기 때문에 현재는 위든 아래든 다 열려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얘가 이 저점을 깬다라고 하면 이제 여기가 매물대가 되겠죠. 요런 구간에서 한 번씩 받아봐도 될 것 같고, 만약에 얘가 위로 돌파한다고 하면 뭐 추격 매수하거나 돌파 매매를 해서 따라가도 되지만, 이렇게 되면은 이제 떨어졌을 때 리스크가 있어서 아마 세력들이 바로 올릴지 올렸다 떨구고 나서 다시 올릴지, 요거는 요, 이 실시간 대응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좀 더 큰 봉에서 차트를 보면은 현재 이렇게 수렴을 만들고 있죠. 그래서 원래는 요런 구간까지는 돌파를 해야지 안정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올 텐데 아직 이 저항대 돌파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하락할 여력도 있다. 하지만 제가 요런 시나리오, 이 에이치엘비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때, 뭐 떨어졌을 때 대응 방법, 그다음 올라갔을 때 대응 방법, 정확한 이 맥점, 그러니까 말해서 뭐 진입가라든지 매집해야 되는 가격, 요런 것들을 제가, 어 이제 정리해 놓은 파일이 있습니다. 이 에이치엘비에 대한 시나리오, 그래서 대응 전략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제 공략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엔 투자 전략에 이제 신규 매수자분들이나 기존 매수자분들, 신규 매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구간부터 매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exit에서 나와야 되는 이 매도가랑, 그 다음에 이제 기존 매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물타기 하실 분들이 있겠죠. 뭐 물려 계신 분들, 그 다음에 불타기를 해서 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제가 세 가지씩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위에 번호로 HLB 영어로 보내주시던가 아니면 에이치엘비라고 한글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대응 전략 바로 한 시간 이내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뭐 끝난 건 아닌데 지금 이슈 체크랑 차트 분석을 좀 더 할 텐데, 바쁘신 분들은 뭐 영상 끝까지 안 보셔도 되고요. 위에 번호로 에이치엘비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단 HLB 같은 경우는 수급적인 부분을 보면은 최근에 뭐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조금 샀다가 좀 다시 팔았죠. 근데 요런 지금 패턴들이 제가 볼 때는 어 적정 가격에 지금 도달을 한 거고요. 그리고 충분히 수급이 더 들어오고 다시 한 번 더 위로 반등을 해서 아까 그 매물대를 돌파하는 상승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수급들이 들어오는 패턴입니다. 뭐 들어왔다 나갔다 하지만 이런 패턴들은 제가 굉장히 많이 연구를 했기 때문에 아마 곧 있으면은 시세가 분출이 나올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좀 이슈 체크를 해보면요. 지금 HLB 하면 첫 번째로 이제 간암 치료제가 많은 화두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 리보세라닙, 요게 지금 재심사 중인데, 지금 유한양행이 최근에 이제 렉라자라고 해서 우리나라 최초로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의 허가를 받으면서 지금 개식 연일 신고가를 지금 달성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좀 주춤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기대감으로 올라가고는 있다. 그래서 지금 유한양행의 렉라자를 뒤를 이을 그 다음 지금 에프디에이 심사가 요 리포세라닙이 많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재심사를 하라는 보완서를 제출하라는 이런 피드백이 나오고 나서 원래는 이 기대감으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잖아요. 이 기대감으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섹터가 이 제약바이오가 굉장히 셉니다. 이 제약바이오는 거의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거기 때문에 뭐 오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우습게 올라가는데, 그래서 지금 이 재심사가 원래는 악재로 반영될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뭐 유한양행 케이스라든지 그다음 여러 가지 이 산업 자체의 강세를 봤을 때는 악재로 작용하지 않고요. 오히려 재심사가 기대감을 좀 더 올려서 이 주가 상승하는데 더 도모할 수 있는 이 상황이 된 거죠. 하지만 이 재심사가 계속 나온다라고 하면 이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거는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런 내용도 제가 아까 다 그 공략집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리포세라닙은 단순히 이 약품 하나로, 하나로 이 치료제 하나로 뭔가 각광받는 건 아니고요. 최근에 이 유럽 종양학회에서 이 발표된 임상 삼 상에서 우수한 결과가 나왔는데, 그게 이 항서제약에 있는 캄렐리주맙이라는 이 치료제와 병용 투여하는 요법으로 이 생존율과 일단 생존 기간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이 신약 허가를 신청을 완료한 상태인데 피드백이 이제 재심사를 해라, 서류를 보완해라는 이런 피드백이 나와서 구월 이십일까지는 이제 제출하겠다 라고 해서 요 기간까지는 기대감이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기간 때 제출을 하고 나서 올라갈 수도 있는데 반대로 떨어질 수도 있죠. 요거는 제가 아까 그 시나리오 공략집에 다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이 유튜브에 공개하지 않은 자료랑 해서 올려놨으니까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리포세라닙은 이 리포세라닙이랑 캄렐리주맙이 병용투여하는 요법 같은 경우에는 이 간암 말고도 폐암 이 치료에도 이제 보조적인 효과가 있다. 이제 요런 거죠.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이 에이치엘비는 이 에프디에이 이 재심사 요게 이제 관건이기 때문에 요런 거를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발, 이제 신약을 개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승인을 받고 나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결국에는 이제 이 회사가 돈을 이만큼 썼기 때문에 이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매출을 올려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글로벌 마케팅도 하죠. 근데 이제 개발을 하고 승인을 받고 임상을 하고 마케팅까지 하는데 이 돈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많이 드는데 결국에는 이 돈이 없으면, 이 자금력이 없으면 이런 것도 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육백억 규모로 지금 운영자금을 확보한 상태인데 사실 요것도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돈이 부족해가지고 뭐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현재 투자기관이랑 협상 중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안에서 이제 하반기 그리고 내년까지 이십오 년도까지 이 제약바이오가 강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까 제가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금리입니다. 이제 구월 달에 이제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이제 금리 발표가 있을 텐데요. 결국에는 이제 신약을 개발하고 임상까지 하고 마케팅, 마케팅까지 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금리가 높으면 결국에는 이제 보통 회사들이 부채를 안고 이런 거를 진행을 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자가 부담이 됩니다. 근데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이 부채에 대한 이자 부담도 덜하면서 기업에 대한 재무 부담이 이제 줄어들게 되겠죠. 그럼 이 차익만큼이 고스란히 투자가 될 거고 이 차익만큼이 고스란히 이 회사에 대한 이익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일 년간은 이십오 년도 일 년간은 이 제약바이오가 강세가 나올 거고, 그리고 지금 바이오시밀러로 특허권 만료되는 이런 약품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진짜 지금이 제약바이오로 돈 벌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최근에 그리고 또 최근에 뭐 나스닥이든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지금 다 떨어지고 있거든요. 뭐 엔비디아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런 대형 최근까지 올라갔던 이런 상승하던 종목이나 주가들이 지금 다 조정받고 있는데 지금 제약바이오만 살아나고 있습니다. 원래는 코스피 코스닥이 떨어지면 제약바이오도 다 바닥을 기는 거의 뭐 설거지하듯이 내려가는데 지금은 이 제약바이오 자체의 모멘텀도 있고 펀더멘탈이 좋기 때문에 이런 지수들이 하락해도 방어를 잘하고 있고 오히려 더 상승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에이치엘비에 대한 신규 매수자분들이나 기존 매수자분들에 대한 대응 전략, 자, 위에 번호로 에이치엘비라고 보내주시면 요거 보내드릴 거고, 제가 요것만 준비한 게 아닙니다. 제가 팔월 이일 날이죠. 이때 이 한국가스공사를 삼만 칠천 원에 어, 지금 너무 좋은 구간이다, 너무 좋은 자리니까 뭐 이제 매집해, 나는 매집할 거다, 뭐 매수할 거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요. 요걸로 해서 제가, 이걸로 해서 제가 요때 삼만 칠천 원에 매수를 해서 요거 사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차트 분석이랑 이슈 체크를 통해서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거는 저는 기술적 분석이 줍니다. 그래서 주도주 찾는 방법이랑 그다음 상승 모멘텀에 있는 요런 종목 잡는 거를 저는 뭐 잘한다고 자부할 수 있는데, 그래서 종목 선별하는 방법에 대한 이 PDF 자료를 제가 만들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교과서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승하는 종목에 대한 패턴, 그다음 변곡점 찾는 법, 그다음 매도 전략까지, 종목을 발굴하고 좋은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엑시트하는 매도 전략까지 <clears throat> 제 노하우를 다 담아놨으니까 위에 번호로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에이치엘비에 대한 시나리오, 아까 말씀드린 시나리오 전략 공략집과 그 다음에 이 종목 선별하는 방법, 요거에 대한 PDF 자료까지 보내드릴 거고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 공부하실 수 있게끔 제가 여기다가 이런 것들 남겨놓은 거라서 이거는 제가 도와드릴 건 없고 그냥 고-, 교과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실제로 그 PDF 자료 보시고 요렇게 수익을 내신 거를 저한테 이제 감사하다고 보내주신 거고요. 이분도 레몬으로 뭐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수익 내셨고, 이분은 이수화학으로 십구 퍼센트, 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분은 어바니툼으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니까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도 좋은 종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